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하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화요일은 종일 구름 많겠습니다. 기상청에 따르면 오후부터 밤사이엔 비 소식이 있는데요. 비가 오는 중부지방과 전북, 경북 내륙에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안전사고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화요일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나쁨 단계를 보이는 욕지도와 울진후정을 제외하고 보통 단계가 예상됩니다. 최대 파고 일 점 이 미터, 최대 풍속 십일 미터로 출조하기 무난하겠습니다. 그럼 포인트별 바다낚시 지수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황해는 모두 보통 단계입니다. 영 점 육 미터 내외의 파고가 예상되는데요. 바람은 일부 해역에서 다소 강할 것으로 보입니다. 상왕등도와 신시도, 국화도의 최대 풍속 초속 십일 미터로 바람으로 인해 높은 파고가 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외 해역은 초속 구 미터 내외로 예상됩니다. 남해안은 욕지도 나쁨, 이외 포인트 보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남해 전 포인트의 파고 영 점 이에서 영 점 칠 미터로 비교적 낮고요. 욕지도의 바람은 초속 십 미터까지 불겠습니다. 동해 지수는 울산 보통 단계, 울진후정 나쁨 단계입니다. 울산의 파고는 최고 영 점 구 미터, 울진후정은 일 점 이 미터가 예상되고요. 나쁨을 보이는 울진후정의 바람은 초속 십일 미터로 약간 거세겠습니다. 또 동해안은 당분간 너울로 인한 높은 물결이 해안가나 방파제를 넘는 곳이 있고요. 해안 저지대에서는 침수 우려도 있습니다. 안전사고와 침수 피해 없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제주 해역입니다. 전포인트 보통이 예상됩니다. 파고와 바람 모두 무난한데요. 영 점 이에서 영 점 육 미터로 물결이 낮게 일고 바람은 최대 초속 육에서 구 미터로 불겠습니다. 벵에돔이 대상어종인 서귀포는 수온이 조금 높은 편이니까요. 다른 어종을 공략하시는 편이 더 나은 조과를 기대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